오늘 만나볼 차량은 더 뉴 케이 파이브인데요. 무려 신차를 최저가 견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해주셔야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고요. 더보기와 댓글 상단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세요. 더 뉴 케이 파이브 가솔린 이 점 영 노블레스 컴포트, 시그니처 컴포트를 장기렌트 리스 특판으로 최대 할인을 받고 가져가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재고 많지 않고요. 한정 수량으로만 최저가 견적이 나가기 때문에 재고 소진 시 문의를 남겨주셔도 최대 할인은 적용해드리지 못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 할인 이벤트 적용 중인 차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뉴 케이 파이브 가솔린 이 점 영 노블레스 컴포트, 추가 옵션은 드라이브 와이즈와 스마트 커넥트로 스노우 화이트 펄 블랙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패키지를 보면 운전자의 편의성에 초점이 맞추어져 운전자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잘 설계된 차량이에요. 현재 옵션이 추가되면서 차량가는 삼천삼백십칠만 원인데요. 여기에서 면세 적용과 저희만의 특별 프로모션으로 추가 할인이 들어가게 돼서 총 결제 금액은 삼천삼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영 시그니처 컴포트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추가되었고 스노우 화이트 펄 블랙입니다. 옵션 추가되어 차량가는 삼천육백사십삼만 원이고요. 면세 적용과 저희만의 추가 할인 들어가면 총 결제 금액은 삼천삼백삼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물론 이 금액을 일시불로 바로 결제하시는 게 아니고요. 장기 임대를 하실 때 말씀드린 할인 적용 금액입니다. 렌트로 진행하시게 되면 월 납부 형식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고정지출로 인한 계획적인 예산 운용이 가능해져요. 지금 저희에게 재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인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선착순 재고가 소진되면 할인가로 받아가실 수 없으니 서둘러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자차로 구매하시면 초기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세금부터 시작해서 보험료, 거기다 할부로 구매하시면 할부 이자까지 감당하셔야 하지만 장기 임대로 하시면 그런 부담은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부분에선 다른 대여사들도 모두 동일한데요. 초기 비용은 발생하지 않고요. 저희와 차이점은 현재 저희에겐 재고가 남아있고 재고 차량에 저희만의 할인가를 적용해 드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십사 개월에서 육십 개월까지 계약 기간을 정해두고 자유롭게 이용하시다가 추후 만기 시점에 반납과 인수, 연장 중에서 택하시면 돼요. 장기 임대 차량은 감가 타격 없이 회사에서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 충분히 이용하시다가 반납하고 다른 차량으로 교체하시거나 인수해서 중고로 되파셔도 돼요. 물론 중고로 되파실 땐 중고 시세가 어떤지 잘 파악해 보셔야겠죠? 반납하시고 다른 차량으로 교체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이용하시다가 추후 만기 시점엔 자유롭게 선택하시고 결정하시면 되니까 훨씬 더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 명의의 차량이기 때문에 회사 보험으로 가입되고 사고 발생 시 보험료 할증도 붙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재고가 많지 않아요. 장기 임대 차량이라고 해서 중고가 절대 아니고요. 더 뉴 케이 파이브를 신차로 출고 받으시는 겁니다. 어차피 이용하다 보면 시세는 점점 떨어지는데 차량 교체 시기가 빨라지는 만큼 매번 자차로 구매하시기엔 부담이 되실 텐데요. 장기 임대로 이용하시다가 감가 손해보지 말고 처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케이 파이브 출고 기간도 말씀드리면 저희 재고로 신차 출고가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기다리시면서 초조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보통 내 명의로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굉장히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데 장기 임대는 선구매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로 즉시 출고됩니다. 혹시라도 차량 이용 일정을 미리 계획해 두셨다면 일정에 맞춰서 인도도 가능해요. 자세한 문의 주시면 빠르게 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더 뉴 케이 파이브 가격을 최대로 낮춰서 가져가실 수 있는 정보 소개해드렸고요. 매번 나오는 최저가 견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고객님들께서 최대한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계약하셔서 손해보지 마시고 꼼꼼하게 잘 비교해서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시면 견적 비교부터 차량에 대한 각종 문의까지 답변 드리고 있으니 케이파이브가 아니더라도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 더보기와 댓글 상단에 상담 링크 남겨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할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